애쉬 없어 보여.
아무무.
여기 다 있다네.
노레일이네.
난 제드한테 계속 뜯길 것 같은데.
저들이 내게 저지른 일보다 더 끔찍한 게 있겠어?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쟤 왜 마이크 안 하지?
어허, 누구 얘기하는 거야?
레온이.
안 찍긴 했어, 마이크.
어? 아, 그래?
마이크 안 된대, 안 된대.
핸드폰으로 했었잖아.
나에게
그것도 안, 된, 안 되나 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조국이란 없지만 여긴 왠지 마음에 들 것 같군.
수줍음이 많아졌구만.
안 찍긴 했어.
바스타야는 오랫동안 고통받아왔지.
좀 사라!
날 방해하면 더한 고통을 맛보게 될 거다.
탄 거야.
그, 그 조만간 산다고 하는데 또 만 원짜리 사고 한 삼 일 후에 안 된다고 하는 거야.
보아라!
어?
보수자는 겁쟁이를 위한 거다. 양대 없는 양식이는 폐기된 머저리일 뿐.
아, 생각이 안 난다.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안 돼!
정신 나가버릴 것 같아.
아니, 나,
알지!
아!
아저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미.
적 더블 킬.
난 이미 감옥에서 여러 번 죽었다.
마무리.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 쿨 어떻게든 기다렸는데.
우리 모두를 매달지 못해.
안 돼!
아, 이 타워 뭐야?
헤드, 한 대! 나이스.
아, 씨, 타워 맞았다. 아비.
어, 빠졌다.
어.
어, 쉣.
원래 우리 원래 아무모가 있었나? 원래 뭐였지?
아, 아,
아무무 있었어.
상처를 돌볼 시간 따위 없어.
아, 뽀삐가 뽀삐가 아무모 됐구나.
뽀삐.
적이 학살.
아이.
아, 공 기다릴 거야.
아, 쉔이라 너무 빡세다.
마력 척결과는 때가 기억나.
어, 왜 벌써 궁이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우리만 궁이 없네?
왜 이번엔 저쪽 던?
아, 이거 약을 먹어야 되는데.
죽음도 날 올가맬 수 없어.
어우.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온다, 온다, 온다. 이제. 조금만 궁 있어요, 이번에.
감옥 밖의 세상은 참으로 아름답구나.
아, 쉣. 흔들어 맞.
어우.
그 어떤 감옥 날 가둘 수. 잠깐 빌리는 거야. 저도 안 가져. 혼돈을 받아들여라.
어? 거기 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씨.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 스킬 잘못 찍었네.
아, 오, 나이스. 맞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와.
마무리.
저게 또 긁히네.
감옥에선 더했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피치 붙어있어요. 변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런 짓을 한두 번 해보는 줄 아나?
야, 뭉치야. 어어어, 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림자라 익숙하지.
팔을 오지게 끌어내리는구만. 발바닥을 내어주는.
고귀한 혈통일수록 그 피는 더 달콤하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한 대. 나이스.
아!
제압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아, 쉔 방어되는 게 너무 크다.
오, 쉔 화끈하다는 거야. 어?
나이스.
어? 이런 칼퇴기 뻔.
아우, 쉣.
아, 이거 쉔은 죽을 타이밍이긴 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마무리.
다들 노마이크 다 게임하고 계시는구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
형 자러 간 줄 알았는데.
아니, 한 번 더 하길래 그냥.
아저씨, 아저씨 불러도 대답이 없으니까 한 판 더 하는 거 아니여.
아!
아니, 그때는 없었어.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 그때는 이미 껐다고를 수정해 놓으시고
아이고.
아,
나이스. 이거까지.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하니까 픽하고 있길래 그냥 마이크 끄고 구경하고 있어.
마이크 끄고 없는 척까지 하시다니 말이야.
소리가 너무 마려운데 이거.
적을 처치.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딱 보니까 오늘 집에 아무도 없으시구만.
위쪽으로. 위쪽으로.
아,
아니니까 왔다 갔다 하지 마.
적을 처치.
아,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와, 트위치는 트위치구만.
마무리.
날라간다는 거거든.
상처를 돌볼 시간 따윈 없어. 늘 움직여야 해.
올 줄 알았는데 안 오네.
이걸 안 가, 진짜. 수줍음 나 너무 많아졌다니까. 끼순이 다 됐어 저거.
심지어 마이크도 안 해.
그니까 말이야. 마이크도 안 해. 날아가지도 않아.
갈등은 결국 진실에 닥쳐야지.
저렇게 끼순일 수가 없어.
난 마법사로 태어났다. 데마시아는 날 범죄자로 만들었지. 이런 걸 마법의 재분배라고 하는 거야.
아, 우리 전체적으로 궁 쿨이 엄청 기네.
주인도 종도 없는 세상을 보여주겠다.
궁쿨 기다려야지 뭐.
전투는 생각은 마치 인간이다.
어이구.
놈들에게 평화란 없.
어우.
달달하구만.
아, 죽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
예.
아이고.
이거라도.
와, 아이고, 프리 있네.
노플이에요, 이제.
나이스. 잡았다.
까비.
아, 치감을 갔어야 돼.
감옥이 없었다면 진정한 자유도 몰랐을 테지.
평타만 맞아도 살살 녹아버리네.
권위에 맞서 끊어버려.
다들 너무 궁이 긴 거 아니야?
그 차갑게 굳은 손아귀 권력을 없애주고.
아직도 안 돌았어 궁.
우리도 길다.
너무 길어, 인간적으로.
감옥 속에서 십오 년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됐다. 딜, 딜 많이 하긴 했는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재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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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좋았다.
나이스.
와, 그냥 더블유 박아버리네. <laughs>
마무리.
자, 너희가 만든 괴물을 봐라.
아, 아무무 너무 단단한데 이거.
아이씨, 쉔 이상해.
집에 쳐부술 시간이군.
해야 돼.
혼돈을 받아들여라. 지배하려는 자의
호돌 휘폐.
어, 안돼, 안돼, 안돼.
공평하게 나눠 쓰자고. 난 반역자가 아니야.
와우. 아, 궁이 이제 돌았어.
트리플 킬. 마무리.
음.
이건 맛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음도 날 올가맬 수 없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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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까 다 올까 다 올까 다 올까. 와, 오케이. 미쳤다.
아, 오, 나이스.
제압되어
진실을 본 자는 다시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
취직 갔네?
어, 아프다. 그리고 공풀이 왜 이렇게 빨리 돌아와?
그래도 양갱 이제 나 없이도 재미 잘 보는구만.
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혁명이 되지.
아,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남았는데.
형과 아우.
어, 가도 뭐 안 되겠는데? 우악! 아!
와.
<laughs>
나도 아.
이러면 밀 수 있을 때 민다는 거야.
감옥에선 뭐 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원수!
진짜 탁월함이 뭔지 내가 보여주지.
홍 써!
어.
나이스.
필드가 어마어마하구만.
어우.
와, 비비기만 하는데 저
와, 저 도발 걸렸는데 붕대가 나갔네.
달리기만 하면.
비비기만 하는데도 저렇게 딜이 나가네.
이런 짓을 한두 번 해보는 줄 아나?
오우씨. 어.
와, 지렸다.
어.
아.
선, 악, 그게 대체 뭔데?
와, 풀 써서 그거 맞추는 거 지렸다.
오. 어허.
어우.
에이, 무무 그냥 오지. 내가.
아, 잠깐만요. 아, 쉣.
얘는 열심히 민다는 게.
내가
어?
레이저는 안 돼.
저쪽 들어가서 살았다.
포탈 탈라 그래.
이 땅은 마법사가 접수한다.
어.
어, 그거 안 뺏어져. 뭐야, 왜 안 돼, 이거?
내구?
아니,
어.
아, 여기 있다.
빨라.
초, 초.
아!
와, 이거 못 버텨?
뭐죠?
와, 일부러, 일부러 노련, 저기 한 건데. 놔뒀는데.
와! 어, 잡을래?
음.
도발 한 번 더? 어우, 나이스.
아우! 비비기만, 비비기만. 짤도 나온다.
미니언 막 조졌네.
나이스.
나이스.
어허, 남자의 싸움에 끼어드시다니, 그.
정말 하남자스러운 플레이였어.
땀내, 땀냄, 땀냄새 나는 싸움에 헐레벌떡 뛰어가서 이를 넣으시니.
너무 하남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취했다는 거야.
한타를 얼마나 시원하게 하려고.
공도 공도 있네. 아,
와, 근데 아무무 궁이 너무 좋았다, 방금.
우리 모두를 매달지 못할
자야 궁 쓸 틈도 안 줘버렸네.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칼바람을 이십 분째 하고 있어.
그니까 왜 이렇게 기네 이거.
삼 대삼 오히려 인원수 적게 해갖고 더 그러신 것 같아.
밀 수 있을 때 우린 밀었는데 말이야.
아니 아까 양갱 흐웨이 있잖아.
아.
다들 흐웨이 스킬 아는 사람이 한 명이 없어.
<laughs>
그래서 다들 아 이거 태형 약점 제대로 찔렀다고. 스킬 아는 사람이 없어.
상처를 돌볼 시간 따윈 없어. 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탁월함이 뭔지 내가 보여주지. 놈들에게 평화란 놈.
이제 이제.
적을
아, 쉣.
와, 궁을 피했는데도 졌어?
어, 나이스. 아, 이거 또, 또 싸워야 되네, 이거.
미니언을 피했는데도?
어?
넥서스 피까놔.
어?
<laughs> 미니언이랑 같이, 미니언이랑 같이 패.
아무무가.
<laughs> 아, 방어 진짜.
아비.
마무리.
모자 하나 써야지. 와, 진짜 근데 트위치 궁 너무 길다.
날 올가맬 수 없어.
저들은 돼지와 양에 지나지.
어?
어 나이스.
와, 좆됐다.
야, 우리 한번 버텨야 돼. 일단 빼고.
리얼 좆대 불었구만.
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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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밀어줘. 아, 진짜 씨.
오. 십 초만 버텨줘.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건 내 이거 아니야?
어허, 이 한타 한번 시원하게 해야 되는데 말이야.